아. 김건희 특검 수용하라. 채상병 특검 추진하라. 국정농단 규명하라. 윤석열을 거부한다. 윤석열 정권의 국정농단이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이 집권하고 반환점을 넘은 지금 대한민국은 무너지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씨 그리고 핵심 측근들의 부정부패 국정농단 의혹이 차고 넘치는데도 검찰, 경찰은 그 앞에서 멈춥니다. 의혹을 제기하며 비틀막에 나서고 따지면 무례하다고 강변합니다. 그러는 사이 비판적인 국민들은 반국가 세력이 되었고 억울한 죽음이 없도록 하겠다는 양심적인 박정훈 대령에게 군검찰은 항명죄로 최고형을 구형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까지 스물네 차례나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민주화 이후 최대입니다. 김건희 특검을 정치공세, 인권유린이라며 이것이 국정농단이라면 국어사전을 바꾸라고 목소리를 높입니다. 권력 분립을 위한 대통령의 거부권은 자신과 주변의 이익을 지키고 잘못을 감추기 위한 사적 도구로 변질되었습니다. 자유와 공익의 보류가 되어야 할 국가기관들도 정권 방탄 조직으로 전락했습니다. 명백한 국정농단, 헌법유린, 민주주의 파괴입니다.
민생은 무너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재정 건전성을 앞세워 부자 감세로 나라 곳간을 거덜낸 동안 시민들은 물가 폭등 천구백조가 넘는 가계부채로 시름겼습니다. 자영업자 폐업률은 코로나 시기로 육박하고 있습니다. 역대급 기후재난, 병풍해에도 무분별한 수입으로 쌀값은 폭락하고 있습니다. 노동자의 최소한의 권리를 지키기 위한 노조법 육 조 삼 조의 개정도 대통령 거부권에 가로막혔습니다.
전쟁 위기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국민의 육십오 퍼센트가 반대하는 우크라이나 군사지원, 참관단 파견에 전쟁의 불씨가 한반도로 옮겨오지 않을까 걱정입니다. 국민을 짓밟는 권력은 유지될 수 없습니다. 이제 시민이 나섭시다. 무지와 무책임으로 제멋대로 돌진하는 윤석열을 거부합시다. 우리 시민들은 주권자 위에 군림하는 권력에 맞서 스스로 역사를 만들어 왔습니다.
반드시 십일월 말 십이월 초 국회 본회의 김건희 특검법 재의결 표결에서 대통령 거부권을 무력화시킵시다.
윤석열 정권이 거부권을 남발할 때 윤석열을 거부하는 모든 시민이 모여 함께 외칩시다. 마지막 네 글자 세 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김건희 특검 수용하라! 채상병 특검 추진하라! 국정농단 규명하라! 윤석열을 거부한다! 오늘만이 아니라 다음 주 십일월 삼십일 다시 광화문에서 만납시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삼일 윤, 김건희 채상병 특검 추진, 국정농단 규명, 윤석열을 거부한다. 이 차 시민행진 참가자 일동. 감사합니다.